네, 휴일인 오늘도 나들이 즐기기 무난하겠습니다. 어제만큼 맑고 덥겠는데요. 다만 낮 시간대에는 자외선 지수가 매우 높음 단계까지 올라가니까요. 이 피부 보호와 함께 눈 건강까지도 꼭 신경 쓰셔야겠습니다. 네, 낮 동안 기온이 오르면서 늦은 오후에는 대기 불안정으로 인해 소나기도 한 차례 지나가겠는데요. 수도권과 영서, 충북 북부와 경북 북부에 내리겠고요. 돌풍과 함께 벼락이 동반되기도 하겠습니다. 한편 태풍 찬홈과 린파에 이어 어제는 제십일 호 태풍 낭카도 발생한 상황인데요. 주 후반에는 우리나라도 이 태풍의 영향권에 들 가능성이 높습니다. 태풍의 진로는 굉장히 유동적이니까요. 앞으로 발표되는 기상정보를 꼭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오늘 전국엔 가끔 구름이 많겠고요. 오후에는 중부 내륙과 경북 북부를 중심으로 소나기가 한 차례 지나가겠습니다. 충남과 전북에도 산발적으로 빗방울이 떨어지겠습니다. 낮 동안에 무덥겠는데요. 한낮에 서울과 춘천 삼십 도, 대전 이십구 도, 대구 이십팔 도까지 오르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